인천시가 지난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포함되지 못한 부평 연안부두선 노면전차 트램 사업을 재추진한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트램하면 사실 국내보단 해외에서 좀 많이 잘 이용하는 그런 교통수단이고 익숙한 분들이 계실 텐데 트램이 인천에 생긴다는 거죠?
아직 이렇게 결정된 건 아니고요.
네네.
지금 진행 상황이고요.
예.
우리가 트램이라면 이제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이제 노면 전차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부분인데 이제 요 트램이 요즘은 친환경, 저비용, 고효율의 차세대 대중교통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네.
부평 연안 부두선의 경우 원도심인 이제 중구 동구를 통과하게 되겠는데 지난해 8월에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떨어졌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고 있었는데 이유가 해당 트램 노선 내 개발 계획이 확정되지 않고 또 제3보급단 내항 재개발 구간이 포함되었기 때문인데 이번에 제3보급단이 국유재산 적색 심의를 통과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인천시에서 예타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또한 또 이번 트램은 제3보급단 기존 철로와 내항 철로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예. 사실 뭐 이게 편익이 있냐 없냐보다 또 제물포 르네상스 유정복 시장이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것도 연관이 있는 그런 사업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예. 자, 트램 소식이 뭐 부평과 연안 부두에만 있는 게 아니고 송도에도 트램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송도 관련 트램은 어떤 구간입니까?
송도 국제도시를 팔자로 도는 트램인데요.
예.
송도 국제도시가 맨 처음에 시작될 때 25만의 그 인구를 맞춰갖고 조성된 도시인데 지금 송도 내부에 그 순환하는 도시, 그 교통수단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민원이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요번에 팔자 트램을 해갖고 대략 30개역을 정차하는 송도 국제도시 트램이고요. 송도 내부를 두루두루 모두 정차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음.
또 송도는 인천대, 인하대 또 학교가 있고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 등 산업단지와 학업이 연계되었기 때문에 인적 자원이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또 트램을 만들어서 또 편의성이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예. 예.
인천시는 올해 이제 송도 트램 사업화 방안 수립 용역을 진행 중에 있고요. 올해 상반기 기재부 예비 타당성 조사에 선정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자세입니다.
예. 예. 사실 뭐 송도도 공구들이 이제 완전히 100% 완성이 돼서 다 입주가 되고 기업들 또는 주거단지가 완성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교통 문제가 굉장히 중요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트램이 이렇게 팔자로 곳곳을 돌면 상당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30개 정차역이니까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그렇군요.
예,
자, 인천시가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엔 좀 예타 대상이 돼야 될 텐데 만약에 계획대로 추진이 된다면 어떤 기대 효과 좀 구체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인천시에서 추진하는데 저 또한 또 인천시민이기 때문에 꼭 이게 선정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예. 네.
부평 연안부두 트램은 원도심 내 교통 편의를 제공하고요. 왜냐하면 중구랑 동구랑을 지나치니까 또 균형 발전을 도모할 수 있고요.
예.
송도 트램은 이제 송도의 정주 여건 개선과 또 경제 자유구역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사실 트램이라는 게 아직 전국적으로 시행이 된 곳이 없기 때문에 좀 낯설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과연 사람을 얼마나 태울까?
예.
얼마나 신속히 이동이 가능할까? 하지만 한 번 물꼬를 트면 또 전국적으로 인천이 선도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그럼요. 또 트램 같은 게 또 정시 정속성을 또 유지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약속 지키는 데도 좋고요.
네.
또 그 다른 차선과 이렇게 교차가 되지 않으니까 상당히 좋은 교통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